여기는 어디? 서머나교회. 우리가 누구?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어야 한다 그랬죠. 판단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게 없어. 말씀은 말씀이지. 하나님의 말씀이지. 그 말씀이 들릴 때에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자기가 만난 하나님을 자기가 해석하고 나의 하나님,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보다가 스스로 깨닫고 돌이키고 또 그 말씀이 정말 그러한가, 이번 주제지. 정말 그러한가 확인해보고 본인의 말씀이 되어야 그 말씀이 자기 걸로 어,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잖아요.
살아낼 수 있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교회로서 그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틀린 건 없다. 방향만 하나님의 나라면 여러 모습으로 가더라도 틀린 건 없다. 누구는 천천히 가겠고, 누구는 기어갈 수도 있고, 누구는 달려갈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든지 방향은 하나님의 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자기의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자기의 길로 자기 스스로의 선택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서머나 교회에 주시는 말씀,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시는 말씀, 우리 목사님께서 읽어주십시오.
서머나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자, 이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십 절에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고 하시는데 그 말씀을 보면서 저는 약간 삶에서 두려움이 되게 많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그냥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도 있고 그냥 그 나중에 어떤 일을 하게 될까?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되게 많은데, 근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내가 왜 두려움을 가지고 있을까? 이거 두려움이라는 마음은 사탄이 주는 마음인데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 두려운 마음을 정말 하나님 안에서 기도함으로써 이겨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주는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멘.
어, 저는 서머나교회는 환난과 궁핍 속에서도 믿음을 지킨 것에 대해 칭찬을 받았는데, 어, 저한테 뭔가 어려움이나 고난이 닥쳐오면 저는 좀 그 속에서 믿음을 잘 지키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뭔가 힘듦이 있으면 이거 하나님이 주신 게 맞나라는 생각할 때가 많았어서 뭔가 서머나 교회처럼 어, 고난과 이런 박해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걸 생각하면서 나아갈, 나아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예언이. <laughs>
어, 저는 이 서머나 교회가 유대인들로부터 많은 훼방을 받았고 또 로마 황제 숭배를 끝까지 반대하다가 많은 박해를 받고 순교자까지 나오게 됐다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 그거를 이제 듣고 이 장 십 절을 보면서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딱 말씀을 보자마자 어, 고난 가운데서 많이 딱 고난이 오면은 저는 많이 흔들리고 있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보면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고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하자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멘. 다음 현진이.
저는 마귀의 시험에 들지 않고 하나님만을 충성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려운 상황에서 부정적인 시야로 세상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 마음을 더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어, 저는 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을 또 묵상을 했었는데, 그래서 가장 와닿은 구절이 죽도록 충성하라라는 구절이었는데, 어, 제가 하나님께 제가 그냥 충성을 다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돌아보게 되었던 것 같은데, 저는 그냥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미리.
그냥 세상의 것도 어, 좀 해야 되고, 또 저의 것도 좀 해야 되고, 또 하나님 일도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 하나님께로만 계속 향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어, 하나님께서는 그냥 저의 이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제 생명을 다해서 충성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서 그냥 좀 저의 신앙을 좀 다시 돌아보게 되었고, 그냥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고난 같은 거에 대해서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거 참 중요해요. 다른 사람 시선을 남, 의식 안 한다고 참 중요하고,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고 나아가면 되니까. 시연이,
어, 어, 서머나 교회가 환난과 궁핍한 가운데서도 황제 숭배를 거부하고 오직 주님만 믿고 섬긴 일에 대하여 칭찬하고 계시고 또 주님을 섬기는 일로 가난하게 되었으나 실상은 부요한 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에서 어, 하나님을 섬김으로써 이 땅에서는 가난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크게 칭찬을 받는 게 더 큰 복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인정해.
솔직히 저는 이게 정신승리가 아닌지 의심을 좀 많이 했는데요. 그 고난과 환난과 가난 속에 있는데 어떻게 이게 더 큰 복일까? 어떻게 이걸 이겨내야만 음, 더 큰 은혜를 받을 것이고, 나는 지금 힘든데, 나는 지금 가난한데 어떻게 내가 사실은 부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지, 이게 스스로를 그냥 정신적으로 위로하기 위한 말로 내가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좀 세뇌가 되고 있는 건 아닌지에 대한 의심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진짜인지, 정말 하나님 안에서 그 환난과 고난을 견뎌내고 이겨내는 게 나에게 정말 큰 은혜이고 복이 맞는지에 대한 확신이 좀 필요해서 종종 의심하고 하나님께 여쭙기도 하고 또 말씀을 찾기도 하고 했는데, 하나님 안에서 어, 점점 장성하여 지면서 더 성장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던 거는 어, 세상이나 사람이 제 마음을 알아줄 수 없다는 걸 좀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이제 사람들이 내 마음에 공감을 해주고 알아주고 그래 너 정말 힘들겠다 이렇게 하는 건 사람들의 말일 뿐이지 제 마음에 진짜 위로가 되지 못한다는 걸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들과 말씀들이 저의 영을 살리는 걸 보고, 아, 이 말씀이 나에게 비로소 진짜 확신이 되어서 어, 읽혀지고 내 마음에 내 몸에 정말로 말씀이 먹혀지고 있구나라는 걸 좀 깨닫게 됐었는데, 다시 보면서 이제는 좀 환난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께서만 내 수고를 안다, 은정아. 네가 수고하고 있는 걸 안다. 고맙다. 뭐 어차피 하나님의 일이지만 그 일에 저를 사용해 주심에 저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화답할 수 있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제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감사와 기쁨으로 받는 말씀이 되었습니다.
네, 우리 목사님.
저는 그냥 일곱 교회를 쭉 돌면서 이제 말씀을 보면서 이제 서머나 교회가 이제 마지막으로 왔는데, 문득 제, 제 마음에 들었던 거는 공통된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게 첫 번째는 성령께서 하시는 그 말씀에 귀 기울이, 귀 기울이는 것과 귀 기울이지 않았을 때에 어떤 증상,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을 때와 가까이 하지 않았을 때에 어떤 모습이 나타나는지 극명하게 다 갈린다라는 게 공통된 부분으로 나타난다라고 생각했고요.
음, 네.
두 번째는 부요함과 부요하지 않음에 그것입니다. 그게 결국은 복음을 가진 자가 부요하고, 아무리 뭐 많은 것을 가졌고 물질을 뭐 풍족하게 가졌을지라도 복음이 없으면 하나님은 그것을 절대 부요하다고, 부요하다라고 말하지 않는, 않으신다라는 것을 어, 느꼈습니다. 그래서 서머나 교회를 보면서 칭찬을 받았을지라도 그 칭찬 받은 것에 너희들이 만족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끝까지 하, 자신 앞에서 충성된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하신 말씀을 보면서, 우리 인생에서 물론 칭찬받으면 흡족하고 좋을 수 있지만 그 칭찬에 우리가 막 해벌레하고 내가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묵묵히 하나님께서 가-, 맡겨주신 것에 내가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고 충성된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내가 칭찬받아서 좋아라 이게 아니고, 그래서 더 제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 앞에 내 자아를 내려놓는 그런 작업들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했고요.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 서머나 교회를 말씀 읽으면서 느꼈던 게, 부끄럽지만 이제 저도 이제 목회 이제 한 이, 삼 년 이제 안수 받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제 스스로가 이 복음의 부요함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더 고민하고 더 생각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했어요. 왜냐하면 늘 앞에서 이렇게 말씀 이렇게 하고 하지만 정작 제 안에는 회칠한 무덤처럼 복음의 부요함을 아, 까마득하게 잊고 살아갈 때가 참 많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복음의 부요함이 무엇인지를 저도 이렇게 딱 얘기를 들으면서 내가 복음의 부요함이 뭔가? 그거를 곰곰이 있게 떠오르니까, 아, 그게 너무나 제 마음에 복음의 부요함에 깊이 고, 요즘에 생각도 안 하고 고민도 안 하고 있는 내 자신이 있구나. 그러면서 굉장히 부끄럽다라는 생각 많이 해요. 그래서 한국에 돌아갔을 때 정말 제부터 더 이 복음의 부요함이 뭔가, 그 진짜 하나님께서 말씀하, 말씀하신 게 그 부요한 삶이 뭔가에 대해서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말씀을 통하여서 제 스스로를 채워야겠다. 그래서 다시금 제, 제 자신을 재정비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어, 했습니다.
아멘.
저는 그 서머나교회 오면은 그 충성하는데 죽도록 충성하래. 야, 죽도록 충성하는 게 뭘까? 그, 그 말씀이 성경에 나오던데, 그 무익한 종이야.
주께
무엇을 드려 갚으심이 되겠나? 로마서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주님께 무엇을 드린다고 갚아내겠냐 이 말. 그것을 갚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무익한 종임을 알고 죽도록 충성하는 그런 내가 되어야겠다. 그래서 저는 여기 오면 늘 그 마음을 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죽도록 충성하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나누었던 그 한마디 한마디의 말씀이 입에서 나왔으니 그 말씀을 본인의 삶에 적용시켜내는, 살아내는, 저도 여러분들 앞에서 정말 무익한 종으로, 충성된 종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한 이 내용을 내 입에서 나왔으니까 그 말씀 내가 붙들고 그 말씀으로 내가 살아내는 서머나 교회가 되어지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입에서 내었던 그 목사님도 그 입에서 나왔던 그 말씀 놓치지 말아요. 그래서 첫사랑을 버리지 말라는 게 그런 거겠지. 우리가 여기서 느꼈던 그 말씀, 그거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놓치지 않고 살아갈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